동영상으로 찍게?
동영상도 좀.
그래, 동영상이 좋더라.
아.
이거 먹을래 이거?
아야!
어, 뜨거우니까 좀 식은 데야 먹어.
여기 해줘. 여기에.
와, 엄청 크다.
여기 해줘. 엄마, 엄마, 나 너무 뜨거워.
할아버지, 할아버지, 응.
음.
너 너무 뜨거워? 이쪽으로 와.
의자 뒤도, 의자 뒤도 하면 돼. 어, 의자
뒤로 와.
나 못 먹겠어.
뒤도 해.
나 너무 뜨거워서 못 먹겠어.
어, 자리를 바꾸자.
천천히, 천천히 먹어.
할머니는 추워 죽겠어.
이거, 이거 집게로 하면 안 돼.
할머니 이리 오세요.
당신 일로 와 그래.
어, 할머니는 추워. 너 여기 앉아.
이제 가재를 찾으러 가자.
이거 이제
아니야.
윤준
안 돼,
먹고 가기로 했지?
일로 와.
안 돼, 안 돼.
이지환 이렇게 앉아. 여기 앉아. 이지환 여기.
여기 앉아서 먹어.
어.
지안아, 이거 다 잘 먹으면 또 갈 거야, 이따.
응, 할머니는 추워.
와, 여기 시원하다.
추우니까 글로 가고.
와, 진짜 시원해. 할머니 왜 이렇게 좋은 자리에 앉아 있었어?
그러니까 할머니는 추워. 추우니까 따뜻한 데로 가.
어, 내가 껍질 벗겨줄까?
자, 이지환 먹어.
<laughs> 껍질, 어, 껍질 벗겨줘.
아이고, 넌, 어.
어이야.
그래, 껍질 벗겨서 형아 주라.
껍질 벗겨서 형아 준다고 껍질 벗겨줄까?
이따가 너네가 가재 한번 잡을 수 있게 해줄게.
형, 껍질, 형, 껍질, 껍질, 껍질.
종이컵으로.
또 할 거예요?
이야, 멋지다. 형아 또 껍질 주는 거 봐. <laughs>
저거, 저거 들어갔는데?
와! 걸려 있음.
응, 괜찮아.
원래 있는 거야.
날파리야, 이렇게 툭 해.
와, 귀여워. 아니, 귀여워서 말하는 건데? 와, 너무 귀여워. 와.
아, 귀여워. 다행이네. 키우고 싶어.
자,
엄마는 안 키우고 싶어. 이야, 감사합니다.
응,
뭐, 아니, 할머니 죽이지 마.
막막하네. 응.
이거, 이거, 이거 깨끗하냐?
어디? 와, 진짜 귀엽다, 근데.
깨끗한 거야. 그 지환이 윤준이 거기 먹으면 되잖아.
응, 지금 거기다 줬어.
먹어?
이거 이거 이것 좀
발이 크다.
완전.
줘봐라 이것 좀.
네, 아파.
뭔가.